자, 이제 봅시다. 첫 번째 이제 연속 확률 분포가 뭔지 배웠잖아요. 자, 확률 밀도의 그 성질도 봤고, 자, 두 번째 제2절 280쪽 균등분포, 균등분포. 예, 균등분포가 뭔지 봅시다. 말 그대로 확률이 균등한 거, x 값의 범위에 상관없이 어떤 범위라도 뭡니까? 그때 취하는 y 값이 균등한 거, 그게 균등분포고, 연속 확률 분포 중에 가장 단순한 형태의 분포입니다. 자, 봅시다. 연속 확률 분포에서 가장 단순한 분포 형태는 균등 분포라고 하는데, Uniform Distribution, 균등한 분포라고 나타내고, 이 균등 분포는 일정 구간 내의 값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동일한 분포, 일정 구간 내의 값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동일한 분포를 말한다. 그지? 자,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통행하는 한 터널의 길이가 2km이며 이 터널의 전 구간에서 물이 스며드는 부분이 발생할 확률이 같다고 하자. 그지? 그러면 터널 전 구간에서 물이 스며드는 부분이 발생할 확률을 나타내는 균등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는 어떻게 되는가? 어? 어떻게 되냐? 구해보니까 0.5. 그 구간 사이에서는 물 스며드는 확률은 0.5고 구간 밖에서는 일어나지 않잖아. X 구간 속에 속하지 않는 건 어떻습니까? 당연히 제로가 되겠지. 자, 그래서 지금 페이지 281쪽 보면 나와 있는데, 자, 볼까요? 미리 한번 그려봅시다. 1사분면에 나타내 봅시다. fx. 자, 이거 x축이고. 전 구간이 지금 보니까는 발생할 확률이 똑같아. 보니까 터널의 길이가 0에서 2km. 책에서는 여기 0을 갖다 여기다 적어놨는데 저는 여기 적겠습니다. 이래 보면 어디서 뭐 4차원에서 들어오는 형태가 돼버리니까 이상하니까 어떻습니까? 이 저자가 여기다가 0을 안 적어주고, 예, 터널 길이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걸 0을 당겨줬죠. 그지? 터널 길이가 2km다. 2km. 됐고, 자, 물이 스며드는 확률이 똑같다고 했습니다. 똑같은데 얼마라고? 0.5가 된다 그랬잖아. 이 확률이 y 값이 0.5가 된다 했어. 자, 그럼 이건 어떻게 구했느냐? 1을 구하는 거죠. 물이 스며드는 확률이 전체적으로 똑같으니까, 그럼 어떻게 합니까? 전체 x가 취하는 범위는 얼마야? 2 마이너스 0이지. 그지? 분의 확률이 전부 다 똑같잖아. 그게 뭐야? 1. 이래 되는 거죠. 맞죠? 따라서 얼마입니까? 2분의 1 되니까 얼마입니까? 50%, 0.5가 되는 거죠. 그래서 터널의 구간에서 물이 스며드는 확률이 똑같으므로 확률 얼마? 0.5로 똑같아. 그 다음에 이 구간 밖에서는 물이 스며들 이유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습니까? 일어날 확률은 제로가 되는 거지. 예, 이렇습니다. 쉽죠?
자, 균등분포 다시 정의하면 확률 변수 x가 어떤 구간에서, 그지? A일 수도 있고 B가 될 수도 있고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 그지? A와 B 사이에서 있을 확률, 어떤 구간에서 X 값을 취할 확률이 동일한 균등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인데 이 값을 구하는 함수 형태는 어떻게 된다? 확률 균등분포의 함수 꼬라지는 b-a분의 1, 즉 구간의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뺀 거분의 얼마? 1이란 말이야. 알겠죠? 산수지, 산수. 초등학생도 푸는 문제다. 자, 넘어갑시다. 아, 벌써 25분이 지났습니다. 그지? 25분이 지났습니다. 그럼 조금 더 합시다. 좀 더 할까요? 예, 뒤에 거 조금만 더 합시다. 자, 방금 설명했던 거 보죠. 예, 그림 6, 4에서 균등하게 분포하는 확률 변수의 확률 밀도 함수 돼 있잖아. 그지? 이 구간에서, 그지? 구하는 건데. 자, 앞의 확률 밀도 함수를 이용해서 확률 변수가 어떤 특정한 범위에 놓이게 될 확률을 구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물이 스며드는 부분이 터널의 0.5km와 1.5km 사이에 생길 확률. 자, 이걸 구하래. 자, 바로 이거죠. 그지? 0.5km하고 요 사이, 요 면적을 구하라고 하는 거야. 장난치나, 그지? 괄호 곱하기 세로 하면 되잖아. X가 지금 무수히 많아. 0.0000000 여기서 0.5 얼마에서 1.5, 그러니까 요 사이잖아. 무수히 많은 이 범위 사이에서. 연속적인 상황에서. 그때 확률은 균등하게 0.5로 똑같잖아. 면적 구하면 되잖아. 그지? 부피, 그지? 1.5 빼기 1.5 빼기 0.5. 맞습니까? 가로가, 그지? 곱하기 얼마? 0.5. 요러면 되지. 맞습니까? 이러면 끝나잖아. 자, 그런데 이걸 이렇게 해버리면 너무 쉽잖아. 그지? 하면 50% 나오는, 당연히 육안으로 보더라도 전체 면적이 절면 되니까 당연히 50%겠지. 그지? 기하학적으로 구하면 되지만 수식으로 좀 하게 되면 좀 더 복잡해 보고 뽀대가 난다 생각해서 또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어떻게? 자, 봅시다. 자, 이 확률을 다시 연속 확률 변수의 누적 분포 함수의 기호 체계로 나타내면 어떻게 날 수 있다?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어떻게? 0.5, x가 0.5 이상 1.5 이하가 되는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된다? 0.5 이상 1.5 사이일 때의 확률이라고 하는 것은 요 부분의 면적인데, 그지? 이 부분의 면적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구해도 된다? 우리가 누적 분포 함수의 형태로 기호로 나타내면 요까지 면적의 누적 확률에서, 그지? 이까지 면적에서, 그지? 이까지 면적, 여기에서 1.5, x가 1.5까지의 면적에서, 그지? 0.5까지의 면적을 갖다가 빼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1.5까지의 면적은 뭡니까? 누적이잖아. X값이 누적, x가 1.5까지의 누적된 각각의 확률이잖아, 그지? 확률이 어떻게 나타냅니까? Fx가 얼마인데 1.5까지의 누적 확률에서, 맞지? 그 다음에 뭘 빼면 됩니까?
0.5까지의 뭐냐면은 누적 확률을 갖다가 빼주면 되잖아. 그지? 빼주면 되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요래 적을 수 있겠지. 0.5까지의 누적 확률을 갖다 빼주면 되는 거라. 맞지? 됐습니까? 그럼 1.5까지의 누적 확률은 요거잖아. 요 길이잖아. 그지? 됐습니까? 요 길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 1.5까지 누르니까 0, 가로 길이가 얼마? 1.5죠. 그지? 1.5. 1.5. 요거는 어차피 안 들어가도 되니까 0부터 시작해서 상관없지. 뭐 그림 좀 잘못 그리는데, 그지? 아무튼 간에 뭡니까? 1.5. 1.5 곱하기 1.5 곱하기 그때 뭐냐, y 값이 0.5, 0.5잖아. 맞죠? 0.5까지 누적 확률이잖아. 그지? x가 얼마? 0.5 곱하기 얼마? y 값 0.5 이거잖아. 이렇게 구해도 된다고. 기호를 이렇게 나타내도 되는 거죠. 자, 이걸 부등호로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 px, x가 얼마인데? 1.5까지의 누적 확률. 자, 얘는 누적 확률을 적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부등호로 나타내면 bx가 얼마입니까? x가 0.5까지의 누적 확률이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림 설명할 때 이 부분 요래 해야 되겠다. 그지? 그림 밖으로 나가면 안 되니까. 됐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1.5까지의 누적 확률에서, 맞죠? 0.5까지의 누적 확률을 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요것만 남는잖아. 그지? 이렇게 나타낸다고 하는 거야. 쉽죠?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하고 다른 거는 이런 거 그러니까 말을 하면 길지만 이렇게 부등호라든지 기호 체계를 달리해서 해주면 말을 함축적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하는 거. 이런 데 익숙해져야 됩니다. 그지? 예, 통계도 약간 그 영어 문법처럼 어법이 있다고 하는 거지. 그래서 이런데 자꾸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많은 연습을 해주면 된다고 하는 겁니다.